아, 미가 선지자의 이름의 뜻은 누가 여호와와 같은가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그의 이름의 뜻처럼 여호와 하나님의 그런 유일하심과 또 거룩하심을 누구보다도 강하게 전달하고 또 증언했던 선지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남유다에서 태어나서 남유다를 대상으로 활동했던 선지자라고 볼 수 있지요. 미가서 일 장 일 절에서 소개하듯 그는 유다 왕들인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 때 활동했다라고 소개하고 있지요. 이런 점을 고려해 본다면 그는 남유다에서 활동했던 이사야 선지자와 동시대 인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도 같은 시대에 같이 활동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런 여러 선지자들을 동시대에 활동하게 하신 이유가 뭘까? 우리가 한번 짚고 넘어갈 부분인데, 한 사람으로 충분하지 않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사야 선지자와 같은 걸출한 선지자들이 있었음에도 이 미가라든지 그 외 또 다른 선지자들을 같이 활동하게 하신 것은 우리가 그만큼 유다의 죄악이 관영했다라는 것을, 즉 한 사람 가지고는 도저히 안 되니까 하나님께서 여러 명의 선지자를 동시대에 사역하게 하실 만큼 그 시대의 죄악이 관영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는 대목이고, 또 역으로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그만큼 유다를 사랑하고 포기할 수 없는 그분의 열정을 보여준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또 현실적인 측면에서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은, 우리가 포로 다음에 뒤에 살펴보겠습니다만은 포로 귀환 시대라든지 포로 시대 때도 하나님께서 여러 선지자들을 함께 사역하게 하신 부분들이 있는데, 그때 보면 사역하게 하신 분야라든지 대상이 조금씩 차별이 있다라는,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미가 선지자는 뭐 다 모든 선지자들이 그렇긴 했지만 어디에 방점을 찍고 이렇게 사역을 했냐면 주로 종교 지도자들이라든지 정치 지도자들의 죄악상과 타락상을 심도 있게 다룹니다. 그리고 그들의 부패가, 그들의 일탈이, 종교적인 타락이 얼마나 백성들에게 큰 영향을 끼치고 나라 전반의 타락을 이끌었는가에 그는 관심을 기울이게 합니다. 아, 역사적으로 그는 앞에서 우리가 살폈던 것처럼 유다의 그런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 때 활동했다라는 것을 보면 그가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지켜봤던 선지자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지요. 히스기야가 왕이 되었을 때 북이스라엘은 멸망합니다.
북이스라엘의 멸망의 원인은 열왕기 하에서도 설명하듯 명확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신앙적으로 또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아주 심각하게 타락해서 도무지 하나님의 명령에 따르지 않았기 때문이죠. 남유다 역시 신앙적으로 사회적으로 아주 큰 부패와 타락이 이어져서 멸망으로 치닫고 있었던 시대입니다. 아하스가 왕이 되었을 때는 극에 달했죠. 우상숭배가 아주 극에 달했었습니다. 어, 특별히 역대하 이십팔 장 이 절에서 사 절을 보면 이 아하스가 어떤 어, 짓들을 저질렀는지가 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한 대목을 읽어보면 바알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 자녀를 불사르고 또 산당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한지라. 신앙적이고 종교적인 타락이 극에 달했던 시기입니다. 아, 이런 왕의 타락, 왕의 타락은 곧 그 시대의 많은 종교 지도자들의 타락을 아, 전제로 하죠. 아, 많은 지도자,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어, 타락의 길을 걸었고 그 결과는 아, 참담할 정도였습니다. 모든 아, 백성들에게까지 그 죄악이 만연했죠. 그래서 미가는 이런 어, 이스라엘의 타락상, 남유다의 타락상을 보면서 어, 아주 가슴을 치며 탄식하는 어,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일 장부터 칠 장까지의 내용을 보면 한결같이 미가가 얼마나 그 시대가 타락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었는가를 잘 보여주는데, 칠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를 보면 우리가 좀 눈여겨볼 것은 그 시대의 타락상이 아주 일목요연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좀 길지만 제가 한번 읽어볼 테니까 따라오시면 좋겠어요. 미가서 칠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일 절, 내가 내게 화, 화가 있도다. 나는 굶주린 사람과 같이 되었도다. 여름 과일을 다 따냈는데도 내게는 포도송이 하나 남지 않고 좋아하는 무화과 열매 하나 없구나. 이 땅에 성실한 사람들은 사라지고 이 나라에 정직한 사람은 하나도 남지 않았다. 누구나 자기 형제를 걸려 넘어지게 할 뿐이다. 사람마다 그 손으로 악한 짓을 하는데 익숙하다. 지도자들은 돈을 달라 하고 재판관들은 뇌물을 받고 재판하며 권력자들은 자기 손을 소원을 밝히고 다닌다. 모두가 못된 짓만을 꾸민다. 그들 가운데 가장 낫다고 하는 사람도 가시나무 같고 가장 정직하다고 하는 사람도 가시나무 울타리와 같다. 너희의 파수꾼이 경고한 그날 곧 심판의 날이 이제 왔다. 이제 너희는 심판을 받고 그로 말미암아 혼란에 빠질 것이다. 너희는 너희 이웃을 믿지 말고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너희 아내에게도 말을 조심해라. 아들이 그 아버지를 존경하지 않고 딸이 그 어머니에게 대들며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다투니 너희 원수는 다름 아닌 너희 식구가 될 것이다.
제가 좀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쉬운 성경으로 읽어드렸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종교 지도자들의 타락은 또 그 나라 사회적인 정치 지도자들의 타락은 전 사회적이고 전 국가적인 부패로 이어졌고 모든 백성들 너나 할 것 없이 총체적인 타락을 이렇게 이끌었습니다. 얼마나 부패했던지 미가 선지자의 고백에 따르면 가족끼리도 서로 믿지 못하고 가족끼리 서로 배신하고 가족끼리가 서로 원수가 될 정도였다라고 말합니다. 아, 미가는 이 부패한 아, 나라를 향해서 하나님의 뜻 세 가지를 아, 설파하죠. 아, 중요한 뜻 세 가지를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첫째는 이 백성들이 너무너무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서 하나님으로부터 어, 이렇게 말, 떠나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죄악이 극에 달했으므로 하나님이 이 백성을 용서하지 않을 거다라고 어, 선포하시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죄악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결코 죄를 용납하거나 죄를 묵과하지 않는 분이라는 것을 어, 미가 선지자가 보여주죠. 이게 미가서 전체를 통해서 다시 선포하고 또 선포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도 백성들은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예언자들의 예언을 좋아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유는 그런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예언자들이 이 백성들이 듣기 좋아하는 말을 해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절대 심판하지 않을 거다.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인데, 하나님은 자비가 많으신 분인데, 우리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백성이 우리를 심판하겠냐? 설마 우리를 심판하겠냐? 하면서 그들이 듣기 좋은 말로 그들을 안심시키고 앞으로 잘 될 것이고 행복할 것이고 성공할 것이라는 그들이 듣고 싶은 말들을 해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미가의 예언이 있거나 얼마 지나지 않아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것을 지켜보게 됩니다. 사실 그것은 남유다에 주는 하나님의 무서운 경고였죠. 아수르에서 멸망하게 되고 나라가 초토화되면서 역사의 무대에 사라지는 것을 그들의 눈이 똑똑하게 보게 합니다. 그리고 남유다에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알듯 백오십 년의 시간을 더 주죠. 그 주어진 시간은 어떤 시간이었을까요? 그것은 남유다에게 하나님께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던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지켜보면서 정신을 차리라는 거죠. 너희도 저처럼 저들처럼 멸망할 수 있다는 것을 그렇게 그렇게 말씀하시고, 이사야와 미가 선지자들과 이런 여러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힘주어 강조하지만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들 역시 백오십 년 후에 바빌론에 의해서 짓밟히게 되고, 그들이 그토록 믿었던 예루살렘 성전도 파괴되고 다 포로로 끌려가고 나라가 초토화되죠.
아, 미가 선지자는 이미 이것을 여러 차례 예언했습니다. 삼 장에 보면 사 절에 지도자들이 이방민족에게 비참하게 끌려갈 거라고 예언했었고, 또 그들이 백성의 도움을 거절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그 지도자들의 도움을 거절할 것이다 라고 예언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을 향해서도 예언하지요. 삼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더 이상 그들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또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어도 듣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백성들에게도 말씀하세요. 오 장 십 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배신하고 자기 욕심을 따라 살아가고 하나님을 조롱하고 하나님을 고의로 무시하면서 우상을 섬겼기에 하나님이 이 백성을 반드시 심판할 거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백성들이 깨닫지를 못해요. 결국 미가의 선지자의 예언처럼 남유다 역시 멸망을 맛봐야 합니다. 아, 이 사실은 우리에게 분명한 진리를 전해줍니다. 죄의 결과는 반드시 심판이라는 것이고 그 결과는 너무너무 비참하다는 것입니다. 죄는 반드시 형벌을 부릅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결코 용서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 미가 선지자의 고백처럼 또 선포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용서를 구해야 됩니다. 미가 선지자가 우리에게 주는 또 하나의 메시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 하나님의 뜻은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회복시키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룩하게 살게 하는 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장 십이 절에서 하나님이 여러 차례 말씀하시는 거죠. 여기 보면 특히 세 번에 걸쳐서 하나님의 뜻이 잘 계시되고 있습니다. 보면 내가 반드시 모으고 또 반드시 모으고 내가 그들을 뭐뭐같이 하리니. 하나님께서 세 번이나 그들을 다시 내가 너희를 모을 것이고 다시 모을 것이고 다시 회복시킬 것이다. 물론 이것은 우리가 역사적으로 봤을 때 하나님께서 남유다의 그런 멸망을 보셨지만 또 허락하셨지만 바벨론에서 세 차례에 걸쳐서 이 백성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돌아오게 하시고 돌아오시는 하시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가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증명이 되었죠. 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남유다의 백성들은 깨달아야 했습니다. 그들의 멸망과 그들의 심판, 고통이 하나님이 힘이 없다든지 또 국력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죄의 문제요. 하나님이 심판하신 거라는 것을 그들은 깨달아야 했습니다. 아, 그러나 그들은 깨닫지를 못하죠.
오늘 우리 시대에 주는 메시지가 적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이 미가 선지자의 그런 어, 선포처럼 얼마든지 우리를 흥하게도 하실 수 있고 망하게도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나라의 흥망성쇠와 한 인간의 한 인생의 흥망성쇠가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라고 미가 선지자가 힘주어 말하지요. 우리는 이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우리의 흥망성쇠는 우리의 능력 규모에 달린 게 아니라 시대의 흐름을 잘 타는 데 달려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를 흥하게도 하시고 망하게도 하시고 아무리 열악한 시대에, 아무리 모두가 안 된다 하는 시대에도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그를 도우시면 그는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잘 되는 황금의 시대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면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시대의 흐름을 예의주시하고 시대의 흐름을 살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살펴야 합니다. 우리 시대의 문제, 우리 인생의 성패의 문제는 우리의 능력 규모나 우리의 스펙이나 시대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하나님의 능력에 있음을, 하나님의 뜻에 있음을 기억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힘써야 될 것은 우리의 스펙을 쌓고 또 우리가 실력을 쌓고 우리의 인맥을 구축하는 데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를 살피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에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하게 하십니다. 예, 한 가지만 더 어, 우리가 살펴볼 것은 미가 선지자가 우리에게 에, 또 드러내고 있는 어, 중요한 메시지 한 가지가 있는데, 아까 미가 선지자 이름의 뜻처럼 하나님의 탁월하심입니다. 미가 선지자가 예, 칠 장에 걸쳐서 하나님의 말씀을 계시하는 중에 아주 심도 있게 강조하고 있는 그런 내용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은 비교할 수 없는 탁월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나타내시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탁월하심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만 백성이 알게 하겠다라고 여러 차례 얘기하죠. 야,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어, 교훈 몇 가지가 있죠. 아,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의로우신 분이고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죄인은 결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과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길은 거룩하게 사는 길뿐이고 거룩해지는 길뿐입니다. 거룩하지 않은 백성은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하나님은 탁월하신, 즉 절대적이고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것은 반드시 됩니다. 하나님에게는 그런 능력이 있으시고 어, 그런 어, 힘이 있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 없고 하나님께서는 못 이루실 뜻이 없습니다. 이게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런 어, 선언입니다. 한 가지만 더 마지막으로 이 탁월하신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드러내신 메시지가 뭐냐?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자비로우시고 절대적으로 어, 또 긍휼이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그런 사람들은 반드시 용서하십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회복 못할 백성이 없고 용서 못할 백성이 없습니다. 비록 그들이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해서 바벨론에 끌려가고 나라가 망하고 이렇게 비참한 지경에 놓였다 할지라도 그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이전과 같이, 아니 이전보다 더 회복하실 수 있고 더 부강해 하실 수, 부강하게 하실 수 있고 더 우리를 어, 이렇게 만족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은 바로 그 부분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우리에게 힘주어서 힘주어서 하나님의 어떤 분인지를 증거합니다. 우리가 귀 기울여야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 외에 이 땅 가운데 의지할 분이 없다라는 것이고, 하나님의 손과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누구도 바르게 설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하나님의 도움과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누구도 성공적인 인생, 행복한 인생, 바른 인생을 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 길은 명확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길만이 우리가 형통한 길이요, 우리가 부강한 길이요, 성공적인 인생, 성공적인 나라를 이룰 수 있는 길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는 사실 정치 지도자들이나 어떤 여러 가지 정책에 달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긍휼히 여기도록 기도해야 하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다시금 바로 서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나라가 되도록 힘써야 합니다. 오늘 미가 선지자의 예언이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하고 있는 말이라는 것을 우리는 귀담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이라 할지라도 얼마든지 타락할 수 있고 그런 백성을 하나님은 반드시 징계하십니다. 우리는 지금이라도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사는 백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런 메시지를 가지고 미가서를 다시 한번 읽어보시는, 또 이번 통독 기회를 통해서 더 큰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